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각성운동과 교세 확장에 대해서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초기 장로교회 설립입니다. 미국 교회는 17세기 말엽과 18세기 초엽에 들어서면서 조금씩 틀을 형성해 갔습니다. 그 중에서도 장로교는 교회 조직에서 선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남부에 일찍이 장로교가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최초의 미국 식민지 버지니아에 정착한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비록 영국 교회와 분리하지 않았지만 장로교회에 동정적이었습니다. 1692년에 버지니아에서 최초의 합법적인 장로교회가 조직되었고, 장로교인들이 메릴랜드 서부와 케사피크만의 동부에 일찍이 정착했습니다. 또한 뉴 잉글랜드로부터 온 청교도 목회자들이 메릴랜드와 델라웨어에서 장로교회를 설립한 것입니다. 뉴 잉글랜드에는 처음부터 회중교회가 강했지만 장로교회도 개척 초기부터 설립되었습니다. 청교도 지도자인 코튼 마터에 따르면 1629년과 1649년 사이 2만 1000명의 청교도들이 뉴 잉글랜드에 정착했습니다. 그 중에 4,000명 이상이 장로교 제도를 가진 정치를 채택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중 많은 사람이 회중교회와 협력하였는데 회중교회가 지배적이었던 당시 상황으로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커네티컷에 정착한 회중교인들은 장로교회 동정적이었습니다. 이들이 중부와 남부로 옮겨가면서 주로 장로교인이 된 것입니다. 중부 식민지는 초기부터 장로교회가 강해서 1649년부터 1685년까지 중부의 장로교회가 조직되기 시작했습니다. 프란시스 도어티와 리차드 덴톤, 이들은 이 지역의 대표적인 장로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도어티는 당시 뉴 암스테르담의 뉴욕으로 옮겨가서 그곳에서 5년 동안 목회를 하였고, 덴톤은 1683년과 1699년에 뉴욕의 장로교회를 설립했습니다. 1667년에서 1692년 사이에 커네티컷과 롱아일랜드에서 온 청교도들이 뉴저지에서 장로교회를 설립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1700년까지 뉴욕과 뉴저지에 약 10개에서 15개의 독립 장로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이처럼 장로교회가 급속히 성장한 중요한 요인은 1664년 네덜란드를 거쳐서 미국에 온 이들 이주자들이 후에 장로교인이 되었고, 1685년 장로교 전통이 강한 스코틀랜드 언약자들이 스코틀랜드의 박해 시기를 피해서 뉴저지로 이주해 왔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대학 출신 에디디아 앤드류에 따르면 1701년 필라델피아의 최초의 장로교회가 설립된 것입니다. 미국에서 최초의 장로교 노회가 설립된 것은 신대륙을 발견한 후에 2세기가 흐른 1706년 필라델피아에서였습니다. 장로교 설립의 아버지라고 일컫는 프란시스 맥케미는 스코틀랜드에서 교육을 받은 아일랜드 출신 목회자였습니다. 맥케미는 여기저기 떨어져 있는 가구들을 말을 타고 방문하면서 한데 모아서 드디어 1683년 메릴랜드의 리호보스와 스노힐에 장로교를 설립했습니다. 당시의 장로교회는 오늘날처럼 노회나 총회를 중심으로 한 조직적인 교회가 아니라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독립교회였습니다. 맥케미가 이것들을 한데 모아서 1706년에 최초의 노회를 조직한 것입니다. 이 최초의 노회 설립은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상이한 전통을 가진 뉴 잉글랜드 청교도 출신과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장로교 전통에서 온 7명의 목회자들이 노회를 함께 구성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둘째는 노회 조직이 스코틀랜드에서처럼 하향식으로 조직된 것이 아니라 상향식으로 조직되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신학적으로 미국 장로교는 스위스, 스코틀랜드 전통을, 정치에서는 웨스트민스터 전통을 따랐습니다. 메릴랜드, 델라웨어 그리고 필라델피아에도 새 노회가 조직되어 대회의 설립을 가속화시켰던 것입니다. 1716년에 4개의 노회, 즉 롱아일랜드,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필라델피아, 뉴캐슬, 그리고 스노힐 노회가 참여해서 최초의 장로교 대회가 조직되었습니다. 이 대회는 첫 노회 조직대와 마찬가지로 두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출신과 뉴 잉글랜드 출신들로 구성된 것입니다. 전자는 보수적이었고 후자는 보다 좀 열린 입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장로교 대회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택하는 것을 달갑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대회는 목사 후보생들이 이 신앙 고백을 준수할 것을 요구할 뿐만 아니라 교회의 중요한 교리로 공식적으로 채택을 한 것입니다. 1730년대에 부흥운동이 발흥하자 장로교는 많은 목회자들이 요구되었습니다. 펜실베니아와 네샤미니에서 목회하던 윌리엄 테넌트가 통나무대학을 설립해서 지도자 공백을 메꾸어 주었습니다. 윌리엄 테넌트는 1718년에 아일랜드로부터 그의 네 아들과 함께 필라델피아로 이주해 옵니다. 그들이 정착한 곳은 훗날 한국에 파송된 언더우드 가문이 미국에 와서 정착한 뉴 브런스위크였습니다. 윌리엄 테넌트는 이곳에 후에 많은 부흥운동의 지도자들을 배출한 통나무 대학을 설립한 것입니다. 조지 윗필드의 표현을 빌린다면 이 학교는 옛 선지학교를 닮은 것처럼 보였다. 그렇게 증언합니다. 그곳에서 교육받은 졸업생이 18명이었고 그 중에 윌리엄 테넌트의 아들이 4명이나 되었습니다. 길버트 테넌트를 비롯한 통나무대학 출신들은 미국의 1차 대각성 운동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한 것입니다. 통나무대학은 프린스턴 대학의 전신인 뉴저지 대학 설립의 초석이 되기도 했습니다. 1746년 뉴저지 대학이 설립되었을 때 12명의 재단 이사 중에 4명이 통나무 대학과 연계성이 있었습니다. 뉴저지 대학은 1756년 프린스턴으로 옮겨져서 1896년에 프린스턴 대학교로 이름을 개명한 것입니다. 장로교의 성장과 분열입니다. 1차 대각성 운동은 교회의 삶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중에서도 직접적으로 교회에 영향을 미친 것은 역시 교회의 성장과 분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기 전까지만 해도 미국의 기독교 집단은 소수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조지 윗필드, 프릴링 하이젠, 길버트 테넌트, 윌리엄 에드워즈 및 그의 두 제자 조셉 벨러미와 새뮤엘 홉킨스 등에 의해서 미국 개신교가 급성장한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뉴 잉글랜드의 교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흥운동의 중심지인 뉴 잉글랜드에서는 30만의 인구가 있었는데 부흥운동이 한참 일던 1730년대 말 2년 동안에 약 2만 5천 명에서 5만 명의 세계인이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수중에 있는 죄인들이라고 하는 에드워즈의 설교는 교인들을 회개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대각성 운동의 촉진제가 되었습니다. 대각성 운동은 다시 선교 열정, 인류의 교파 간의 협력, 교육기관의 설립을 촉진한 것입니다. 인디언 선교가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각성 운동이 미친 또 하나의 영향은 교회 분열이었습니다. 대표적인 교단이 바로 장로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이한 두 집단에 의해서 형성된 장로교는 설립 초부터 분열의 위험을 안고 있었습니다. 영국의 청교도 전통에서 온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계통은 강력한 칼빈주의 전통에 근거한 전통적인 보수주의를 표방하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구성원은 뉴 잉글랜드의 출신자들인데 이들은 경건주의 부흥운동의 영향을 더 많이 받은 이들이었습니다.
따라서 미국 장로교 안에는 항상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전통과 경건주의 부흥운동 전통이 저변에 흐르고 있었습니다. 부흥운동 문제를 두고 이들은 의견을 달리했습니다. 경건주의 계통은 부흥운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한 반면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계통은 부흥운동에 대해서 매우 비판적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교단의 진로 문제와 연관이 있었기 때문에 부흥운동의 문제를 놓고 그것을 찬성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으로 갈라지게 된 것입니다. 1741년 교단은 부흥운동을 찬성하는 신파, New Side와 반대하는 구파, Old Side로 분열되었습니다. 기존의 필라델피아 대회는 구파로, 새 대회는 신파로 알려진 것입니다. 대각성 운동의 장본인들 New Right, New Side 가운데 일부는 현란하고 지나친 기교를 사용했습니다. 이 때문에 종종 일종의 감정적 전염체로서의 대각성 운동에 반대한 자들, Old Right, Old Side, 날카로운 적개심을 일으킨 것입니다. 국교의 목회자들을 특별히 화나게 만든 것은 일부 신파 설교자들의 순회 설교였습니다. 그들의 메시지에는 종종 구파 설교자들에 대한 강력한 비난이 들어있었습니다. 일부 신파 설교자들은 부흥운동을 반대하는 구파 출신들을 죽은 회중에게 설교하는 죽은 사람들로 묘사했고, 이에 격분한 구파 목회자들은 신파 순회 설교자들을 단에 세우는 것을 금했습니다. 1738년에 새로 설립된 뉴브런스윅 노회 소속 길버트 테넌트 목사는 부흥운동을 지지하는 신파 소속의 목사였습니다. 그가 1740년 펜실베니아의 노팅엄에서 동료 목회자들을 비판하는 회심받지 못한 목회의 위험이라고 하는 불꽃 튀기는 설교를 합니다. 이 설교는 부흥운동을 반대하는 자들을 비판하는 설교로 당대의 목회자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분개한 구파 목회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1741년 대회를 열어서 길버트 테넌트를 정죄하고 그가 소속된 노회를 대회에서 추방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화가 난 뉴 브런스윅 노회는 1745년 이웃 노회들, 즉 뉴욕 노회와 뉴캐슬 노회를 부추겨서 대회를 조직하는데 이것이 바로 뉴욕 대회였습니다. 결국 부흥운동을 지지하는 신파의 뉴욕 대회와 부흥운동을 반대하는 구파의 필라델피아 대회가 대립하는 현상이 발생한 것입니다. 비록 1758년 구파와 신파가 다시 연합했지만 구파와 신파 사이의 갈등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1741년 필라델피아 대회 때 분열한 후에 신파 장로교회는 전도에 박차를 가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뉴브런스윅 노회가 윌리엄 로빈슨에게 안수를 주어서 버지니아와 캐롤라이나 지역 선교사로 파송한 것입니다. 이것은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출신 구학파가 지배하던 선교 지역의 신파의 영향력을 확대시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이것은 구파에 대해서 정면 도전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1742년에 그 다음 해까지 피에드몬트 지역을 중심으로 한 로빈슨의 순회 전도는 대단한 호응과 또 반응을 동시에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 장로교 선교의 신기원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이런 적극적인 전도 활동과 로빈슨의 순회 목회에 대한 반응은 기대했던 것보다 상당히 긍정적이었습니다. 이에 자극을 받은 통남대학 출신 부흥운동가들 새뮤엘 블레어, 존 론, 새뮤엘 핀리, 길버트 테넌트와 윌리엄 테넌트가 남부에서의 신파 장로교 확장에 지대한 역할을 한 것입니다. 1741년 분열 당시 27명이었던 구학파의 목회자 수는 1758년에 연합할 때는 23명으로 줄어든 반면에 1745년 22명에 불과하던 신파 목회자는 73명으로 3배 이상이나 불어나서 구학파 목회자 수의 3배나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부에서의 장로교 성장은 침례교 성장에 비교할 때 비교적 성장이 더딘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